어느 순간 이제 그립에 대해서 생각이 많아진 때가 있잖아요.
그렇죠.
좀 그래서 오늘은 좀 그립을 좀 확립하고 좀 더 잘 활용할 수 있, 으면 좋겠다.
음...
그런.
그립 같은 경우에는 이제 검지와 새끼를 걸어잡는 interlocking이 있을 수도 있고, 검지하고 중지 위에 새끼손가락을 살포시 얹어놓는 overlapping이 있을 수도 있고, 어쨌든 어느 한 그립을 써서 손목이 많이 사용되지 않는 선에서 사용하면 전혀 상관이 없거든요. 저 같은 경우는 뉴트럴 스탠다드 그립을 되게 선호하고, 그리고 interlocking을 되게 선호해요. 많은 분들이 이 새끼손가락이 아프다라는 분들을 많이 봤어요. 저도 많이 아팠고 손가락의 변형도 이렇게 위에가 튀어나오듯이 생겼거든요. 근데 얘를 어떻게 하면 좀 덜 아프고 어떻게 하면 조금 더 그립을 견고하게 잡을 수 있는지 생각을 좀 해본 게, 셋업을 잡고 그립을 잡는데 interlocking이라고 하면은 많은 분들이 이 새끼와 검지를 끝까지 끼시는 분들이 많아요. 끝까지 끼시게 되면은 지금처럼 오른손이 완전히 엄지손가락을 접지를 하지 못한 상태에서 바닥으로만 갔을 때 나올 수 있는 문제점들이 굉장히 많다는 거죠. 자, 이 상태에서 백스윙을 올라가게 되면은 우리가 어쨌든 오른손바닥이 요 앞에 화면 쪽을 바라보고 있다 보니까 요 손이 굉장히 사용되기 쉬운 방법은 요 앞으로 치는 거예요. 앞으로 치다 보니 어떻게 나오겠어요? 헤드가 요렇게 엎어치는 식의 헤드도 많이 나오겠죠.
네.
가장 중요한 거는 왼쪽 엄지손가락을, 여기 보면은 이 생명선이 있어요. 이 생명선 기준으로 엄지손가락을 완전히 감싼 뒤 이 새끼와 검지를 완전히 넣지 말고 반만 걸치라고 해요. 여기서 중요한 거는 내가 꼈을 때도 이 엄지, 왼쪽 엄지손가락을 완전히 감출 수 있는 상태, 요 상태여야지만 안쪽에 공기가 없고 공간이 없어요. 그래야지 백스윙 top에서 다운스윙을 내려올 때 요 면 그대로 이렇게 밀어줄 수가 있지, 완전히 접지된 상태에서 백스윙 그대로 올라오고 그대로 나갈 수가 있는 거예요. 근데 이제 그립도 그립인데 그립에 맞춰서 셋업을 쓰는 게 굉장히 또 중요해요. 왼손과 오른손을 우리가 합장한 상태로 잡진 않는단 말이에요. 이렇게 합장한 상태로 잡지 않고 왼손이 위에 오른손이 아래, 요 차이는 되게 분명하단 말이에요. 요 차이를 무시한 채로 왼쪽 어깨와 오른쪽 어깨를 얘가 똑바로라고 생각해서 똑바로 바라보고 왼손과 오른손의 차이를 이렇게 두면은 요게 정확한 밸런스적인 게 맞지 않는다는 거죠. 이 그립에 맞춰서 내 어깨 라인도 똑같이 밸런스를 맞춰줘야 돼요. 왼쪽 손이 더 위에 있는 만큼 왼쪽 어깨는 오른쪽 어깨보다 조금 더 위에 위치에 있어야 하고, 그만큼 이 오른쪽 어깨는 그만큼 더 내려줘야 해요. 근데 우리가 여기서 강조하는 건 뭐죠? 핸드 퍼스트죠. 핸드 퍼스트. 내 헤드보다 손이 더 앞에 있는 상태, 왼쪽 허벅지 안쪽에 위치해 있는 상태, 요렇게 봤을 때 어깨 라인을 요렇게 보는 게 아니고, 요러면 핸드 퍼스트가 되지가 않아요. 숄더 퍼스트죠. 숄더 퍼스트. 여기 아니고 왼쪽 손과 오른쪽 손이 완전히 잡혀 있는 상태에서 오른쪽 어깨를 얘의 레벨만큼, 이 손의 레벨만큼 똑같이 낮춰주신 뒤에 어깨 라인을 정렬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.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이 정렬을 되게 무서워해요. 어깨 닿는 걸 되게 무서워한단 말이에요. 타겟 쪽으로 쳐야 되니까 저쪽을 보고 들어간단 말이에요. 타겟 부분을 보고 이렇게 들어가면은 백이면 백 다 열려 있어요.
안 그래도 왼손이 더 이쪽으로 돼 있고 핸드 퍼스트도 해야 되는데 그러면 어깨 라인이 더 더 더 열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처음에 딱 셋업을 들어갈 때 공을 놓은 상태에서 오른손부터 잡고 타겟 보고 다시 들어갈 때는 왼손으로 먼저 그립을 잡아주세요. 왼손으로 그립을 잡고 저 타겟을 어깨 라인으로 등진 상태에서 만들어준 뒤에 이 손은 그대로 옆으로 들어가는 거예요. 음, 그렇게 되면 세팅 자체가 왼손을 잡고 오른손이 들어오게 되면 조금 더 세팅 자체가 닫혀 있는 요 상황이 만들어지거든요. 요 상태에서 백스윙을 갈 때는 항상 checking 해주시고 checking한 상태 그대로 들어왔으면 요 상태에서 볼을 치는 거예요. 그래야지만 내 어깨 라인이 그대로 잡혀 있는 거지. 여기서 와서 항상 여기까지 이렇게 시선을 굳이 가시는 분들이 있어요. 굳이 갈 필요가 없는데 항상 내 타겟을 확인할 때는 머리를 정확하게 다 돌려서 보지 마시고 왼쪽 곁눈질로 봐도 충분히 보이거든요. 웬만하면은 다 곁눈질로 봐주시고 세팅이 된 상태에서 치게 돼야지만 볼이 바로 갈 수가 있는 거죠.
프로님 그립에서 이렇게 스윙할 때 어디에 느낌이 좀 많이 나와요?
네. 저는 이 왼손 뒤에 새끼부터 이 세 손가락의 느낌이 되게 많이 와요. 요 세 손가락의 느낌이 되게 많이 오는 이유가 뭐냐면 백스윙을 top을 딱 올라오면은 이 그립 끝을 볼 쪽으로 갖고 와야 되는 거잖아요.
네.
그립 끝을 볼 쪽으로 갖고 오는데 나머지 이 오른손에 만약에 힘이 들어간다, 그냥 잡혀있는 상태에서 오른쪽에만 힘을 주면 저 헤드가 그대로 올라온단 말이에요. 이렇게 오른손의 손목을 너무 많이 사용하게 되면은 다운스윙을 그대로 올라간 길 그대로 내려올 수가 없을 뿐더러 이 헤드가 앞으로 나올 수밖에 없어요.
네, 네.
그러면 손목도 풀릴 뿐더러 헤드도 엎어칠 수밖에 없는 거죠. 이 새끼 세 손가락에만 힘을 주게 되면 그대로 떨어질 수가 있어요. 이렇게.
네.
요거 때문에 제가 이 세 손가락을 되게 많이 힘을 주고 요 세 손가락으로 이게 뽑아내는 듯한 느낌을 되게 많이 연상을 하거든요.
아. 검지랑 엄지는 안 쓴다는 느낌으로 스윙을 하시.
그렇죠. 그냥 얘는 올려놓는다는 느낌. 근데 얘를 그냥 올려놓지 마시고 이걸 완전히 접지된 상태에서 그냥 올려놔야 되는 거지, 올려놓는다고 해서 그냥 이런 느낌도 안 되고 이런 느낌도 안 돼요. 완전히 이 생명선 라인의 엄지손가락 우측 부분을 완전히 밀집시킨 뒤에 접지를 완벽하게 된 뒤에 힘을 안 쓴다는 느낌이 있어야죠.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놔주는 로테이션 부분, 이 부분에서도 이 세 손가락만 있으면 사실 이 로테이션은 충분히 가능하거든요. 내가 이 손을 다 쓰지 않는다라도 이 두 손가락은 굳이 막 그렇게 쓸 필요가 없어요. 놔두고 쳐도 충분히 스윙은 가능한 거기 때문에. 다만 이 흔들림을 조금 더 방지하기 위해서 얘를 걸어 놓는 거죠. 그래서 요 세 손가락에 힘이 들어가는 게 가장 좋고, 이 세 손가락의 힘으로 비교를 했을 때는 세 개 다 똑같은 힘이 들어가진 않아요. 여기가 만약에 십이라고 치면 십, 칠, 삼 정도 들어가요. 이 헤드와 손이 그대로 내려올 때 가장 먼저 이 볼과 가까워지는 부분 새끼손가락에 힘이 실리고, 두 번째 다운스윙을 내려왔을 때 이 네 번째 손가락에 힘이 실리고, 그 다음에 중지, 그 다음에 로테이션, 이렇게 진행되면 되는 거예요.
어, 대박.
그래야지만 힘의 전달이 정확하게 되고 요 세, 여기 앞에 중지의 손가락에 힘이 빠져 있어야지만 로테이션을 돌리는 과정에 있어서 아무런 방해를 받지 않을 수 있어요. 이제 항상 처음에 딱 들어가실 때 에이밍 찍고 들어와서 거기에 왼손으로 그립을 맞춰주시고 헤드도 거기에 정렬을 맞춰주신 뒤에 왼손과 오른손의 완벽한 접지를 새끼 생명선이 엄지손가락에 대일 수 있게 접지를 해주시고, 백스윙 top에 올라갔을 때에는 이 세 손가락, 새끼와 네 번째 중지까지 세 개의 손가락에 힘을 주신 뒤에 그대로 내려올 수 있게 만들어 주셔야 돼요. 그때 중요한 거는 왼손과 오른손의 레벨의 차이만큼 왼쪽 어깨와 오른쪽 어깨도 그 레벨과 같이 만들어 줄 수 있어야 한다. 그 상태에서 볼을 치면 이런 식으로 이 세 손가락에만 힘이 들어가서 볼을 칠 수가 있어요. 됐습니다.